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오늘은 Day 9 저희 또 새로운 운동으로 이렇게 영상을 시작할게요. 오늘은 저희 single leg hip bridge예요. 지난주에 저희 했었던 glute bridge와 비슷한 운동인데 오늘 운동은 그날은 저희가 두 발을 땅에 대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이었으면 오늘은 저희가 두 다리 중에 한 다리만 땅에다 놓고 한 다리는 이렇게 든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었다 올렸다 하는 single leg hip bridge가 되겠습니다. 운동 영상 제가 누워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드리고 같이 세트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다른 영상과 마찬가지로 저희 한 다리에 20개씩 양쪽 40개를 총 할 거고요. 그렇게 5세트 진행하도록 할게요. 중간 브레이크는 10초씩 저희 가지면서 세트 5세트 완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세 먼저 그럼 설명드릴게요. 매트에 이렇게 등을 대고 누워가지고 저희 그냥 일반 했던 bridge랑 동작이 똑같아요. 무릎이 발목 밑에 오실 수 있게끔 딱 두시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hip bridge랑 hip thrust 자세 설명하면서 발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내가 무릎이 발목 밑에 이렇게 위치해가지고 왔을 때 엉덩이를 들어 올린 후에 만약에 그 앞벅지에 자극이 너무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무릎이 발목보다 조금 더 몸쪽 안쪽으로 발이 엉덩이에서 조금 멀리 있도록 한번 발을 조절해 보신 후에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요 위치를 갖다 변형해 보면서 본인이 엉덩이에 가장 많이 자극이 오는 지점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포인트를 찾으신 후에 운동을 시작할게요. 저는 이쯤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허리가 땅에서 뜨지 않게 허리 납작하게 매트에 누르고 복부 단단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저희 오른쪽 다리가 먼저 메인 다리가 될 거기 때문에 왼쪽 다리 이렇게 접어서 90도로 접어서 들어줄게요. 그 상태에서 두 손은 엉덩이 양옆에다가 두셔도 되고 팔꿈치를 접어서 주먹을 쥔 후에 팔꿈치로 매트를 가볍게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힘을 살짝 쿵 주면서 엉덩이를 같이 들어 올리는 동작이거든요. 먼저 한 두 개 보여드릴게요. 들이마시면서 허리 납작 매트에 눌러주시고 내뱉는 호흡에 위로 up, down, 다시 up, down, 요렇게. 저희 요렇게 하는 동작이 오늘 할 single leg hip bridge 운동입니다. 자, 준비되시면은 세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등 납작하게 매트 허리 눌러주시고 주먹을 쥐셔도 되고 엉덩이 옆에다 두셔도 되고 저는 첫 번째 세트는 주먹을 쥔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다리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왼쪽 들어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위로 up, 하나, 다시 둘, 후, 세 개. 엉덩이 둔근을 꽉꽉 짜주세요. 네 개, 다섯, 후, 여섯. 골반이 한쪽으로 떨어지면 안 되세요. 위에 올라왔었을 때 내 왼쪽 골반, 오른쪽 골반이 평행이 될 수 있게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게 꼭 유지해주세요. 다시 후, 다시 후. 10개 남으셨습니다. 하나, 후, 다시 둘, 후, 세 개, 후. 이 운동은 특히 더 이 아래 엉덩이 모양을 만드는 데 좋아요. 저희가 아래 엉덩이 이렇게 밑으로 퉁 처지잖아요. 그 부분을 갖다가 단단하게 만들고 엉덩이 모양을 잡아줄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마지막 하나 할게요. 후, 들이마시는 숨에 내려올게요. 반대다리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왼쪽 다리 저희 주인공 다리, 오른쪽 다리 90도로 접어주실게요. 들이마시는 숨에 준비하시고 허리 납작, 내뱉는 호흡에 위로 올라갈게요. 하나, 후, 다시 둘, 후. 올릴 때 너무 욕심내서 팍 올리지 않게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올라갈게요. 다섯, 후, 여섯. 골반 두 개 높이가 한쪽이 더 올라가거나 한쪽이 더 떨어지지 않게 유지해 주시면서 후. 다시 뱉는 호흡에 up. 뱉는 호흡 발 뒤꿈치에서 체중을 다 밀어 올려내야지 둔근에 더 자극 느끼실 수 있으세요. 하나, 다시 둘, 후, 세 개, 후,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복부 잡아주시고 두 개만 더, 아홉, up, 마지막 하나, 열에 up, 천천히 내려와서 10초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아, 벌써 한 세트만 했는데 엉덩이 밑에 저는 여기에 자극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요 부분에 자극을 갖다가 잘 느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세트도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엉덩이 자세 잡아주시고 복부 납작하게, 등허리 납작하게 매트 도장 찍듯이 눌러주실게요. 오른쪽 다리 먼저 운동 갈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준비, 내뱉는 호흡에 위로 up 올라갈게요. 하나, 후, 다시 둘, 후, 세 개, 후, 네 개, 후, 다섯, 여섯. 발 뒤꿈치에서 체중 다 밀고 계시죠 지금? 허리 휘지 않게 허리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후, 후, 뱉으면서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다시 네 개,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두 개 남으셨어요. 아홉, 마지막 하나, 열. 천천히 다운. 반대다리 이어가 볼게요. 왼쪽 다리 주인공, 오른쪽 다리 접어주시고 허리 납작 매트 눌러주시고 복부 잡아주실게요. 들이마시는 숨에 준비해주시고 내뱉는 호흡에 하늘 위로 올라가 볼게요. 하나, 후, 다시 둘, 후, 셋, 후. 골반 흔들리지 않게 배꼽 중간쯤에 지금 구슬을 하나 뒀다고 생각하세요. 그 구슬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구슬을 계속 배꼽 중간쯤에다가 딱 둬야지 라는 느낌으로 골반 균형 유지해 주시면서 위로 올라갈게요. 두 개, 세 개. 발 뒤꿈치에서 지금 다 밀어내고 계시죠? 욕심내서 허리 너무 꺾어 올라오지 않게 유지하시면서 후, 두 개 남으셨어요. 후, 마지막 하나, 후, 천천히 내려오도록 할게요. 10초 또 브레이크 갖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목 뒤에다 갖다가 쿠션이나 베개 낮은 거 살짝 말아서 목이 이렇게 각도가 꺾여서 턱이 가슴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하시면 둔근에 조금 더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세트 그러면 가볼게요. 들이마시는 숨에 준비, 납작하게 복부 힘주고 호흡 뱉으면서 납작하게 허리도 등 눌러주세요. 이 부분. 자, 다시 한번 준비되시면 오른쪽 다리 메인, 왼쪽 다리 접을게요. 들이마시는 숨, 내뱉는 호흡에 20개 킥 올라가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발 뒤꿈치에서 밀어주세요. 뒤꿈치에서 나는 미는 게 자극을 잘 못 느끼겠어요 라고 하시면 앞발을 한번 들어보세요. 발가락 드신 상태에서 발 뒤꿈치만 땅에 댄 상태로 엉덩이를 들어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한번 해보실게요. 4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열 후. 천천히 내려올게요. 바로 왼쪽 다리도 이어서 가볼게요. 왼쪽 다리 주인공 다리 허리 납작하게 매트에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오른쪽 다리 접은 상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세 개, 발 뒤꿈치 자극 느끼면서 뱉는 호흡에 후, 다시 한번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개, 후. 골반 균형 잡아주세요. 잊지 말면서 다시 후, 4개, 후, 다섯, 후, 여섯, 다 와가요. 조금만 더 힘낼게요. 여덟, 후, 아홉, 마지막 하나, 10개, 후. 천천히 내려올게요. 10초 또 브레이크 갈게요. 잠깐 가슴 쪽으로 무릎을 이렇게 가다듬어 안아주시고 옆으로 뒹굴뒹굴 뒹굴 잠시 스트레칭도 한번 해주실게요. 3초 뒤에 바로 또 다음 세트, 네 번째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내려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복부 잡고 아래 허리 단단하게 매트에다가 뿅 눌러주실게요. 오른쪽 다리 주인공, 왼쪽 다리는 90도로 세워주시고 엉덩이 양옆에 손 혹은 팔꿈치 접어서 주먹 쥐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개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4개, 후. 어깨에는 힘을 푸시고요. 목에도 전혀 힘이 들어가시면 안 되세요. 승모근도 편안하게 내려놓고 지금 저희가 자극을 주는 지점은 요 부위, 엉덩이 밑, 그리고 저희 대둔근 엉덩이 있는 부분에 신경을 써주시면서 가보실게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하나, 천천히 내려올게요. 반대쪽 다리 이어서 가볼게요. 왼쪽 다리 주인공 허리 납작 눌러주시고 오른쪽 다리 세워주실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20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번째 세트예요. 후, 다시 둘, 후, 3개. 너무 힘들어서 자세가 막 흐트러지고 하기 싫고 그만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힘을 내서 끝까지 저희 최선을 다해서 5세트까지 완주하도록 할게요. 힘들어야지 그래도 조금 챌린지가 되잖아요. 내뱉는 호흡 잊지 마시고 3개, 4개, 5, 아랫배도 잊지 말고 잡아주세요. 후, 그 다음 후, 2개만 더. 아홉, 마지막 10, 천천히 내려올게요. 아, 엉덩이 불타요. 10초 가겠습니다. 잠시 쉬어주시고 후. 물 드실 분들은 물도 드셔주시고 가슴에 살짝 무릎 한번 안았다가 호흡 가다듬고 마지막 세트 5번째 세트 진행하도록 할게요. 숨 들이마셔주시고 어깨 긴장 풀고 목도 편하게 풀어주시고 내뱉는 호흡에 허리 납작하게 매트 누르고 복부 힘 주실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오른쪽 다리 주인공 왼쪽 다리 세워주시고 내뱉는 호흡에 20개 올라갈게요. 마지막 세트니까 힘내서 하나, 후, 둘, 후. 이것만 하면 오늘 챌린지도 끝입니다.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배꼽 위에다가 둔 우리 구슬 잊어먹지 마세요. 구슬 옆으로나 반대로 흘러가지 않게 잡아주시면서 다시 한번 내뱉고 다섯, 후. 다시 한번 내뱉고 3개만 더 할게요. 하나, 둘, 마지막 하나, up, down이면 오른쪽 다리는 끝. 반대 다리 가볼게요. 왼쪽 다리 놓고 오른쪽 다리는 들어주세요. 허리 뜨지 않게 다시 한번 납작 누르고 복부 잡고 두 손 엉덩이 옆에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up 올라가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발 뒤꿈치 잊지 마시고 하복부 훅 튀어나오지 않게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구슬 잊지 마시고 배꼽 위에 다시 한번 내뱉는 호흡에 후, 다시 둘, 후, 하나, 후, 다시 둘, 후. 10개만 더 하면 저희 끝이에요. 하나, 둘, 힘차게 3개, 후, 4개, 후, 다섯에 후, 마지막 5개 엉덩이 불탑니다. 둘, 3개, 마지막 2개, 4개, 하나만 더, 다섯, 천천히 내려오면 오늘 운동도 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저희 Day 9 single leg hip bridge 완벽하게 끝까지 완주 수고하셨어요. 우리 모두 축하해요. 내일은 또 다른 Day 10 엉덩이 운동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도 달아주세요. 그러면 우리 모두 화이팅! 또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